네, 안녕하세요. 이제 아레나 3으로 가는 길이죠. 곧 머지않았습니다, 여러분들. 800점이면 바로 바바리안 아레나 3에 도착하게 됩니다. 자, 지금 1편, 2편을 보시면서 아, 이제 좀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뭐 어그로, 그리고 뭐 가르기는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지만 그런 게 있는 게 알겠고, 탱 라인과 딜 라인을 어떻게 좀 해야 되는지 알겠다. 감이 오시죠? 자, 2번 아레나 2, 세 번째에서는 이제 그거를 완전 마스터하는 건데, 제가 이제 아레나 2에서 한번 집니다. 어디서 어떻게 졌는지 한번 또 재밌게 구경해보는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자, 한번 볼까요? 아, 깨알같이 카드 한번 까주고 갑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이 아레나 3으로 가는 길에서는 이제부터는 이제 좀 센 애들이 나와요. 예. 제 스펙보다는 훨씬 높은 애들이 나옵니다. 훨씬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만 높은 애들은 무조건 나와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느끼는 거죠. 아, 쟤네 레벨 존나 높아 이러면서 이제 자, 일단은 폭탄병으로 좀 잘 막았다고 하기 조금 애매해요. 예. 자, 일단 미니페카 밀기 좋습니다. 역시 발키리가 기가 막혀요. 자, 일단은 이제 뒤에서 좀 모아서 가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 기사는 어그로 하나만 끌어야겠죠. 예. 아무래도 기사가 좀 근접, 체력이 많고 공격력이 그래도 좀 있다 보니까 창고블린보다는 발키리가 훨씬 좋겠죠. 자, 이거는 최대한 미니페카가 안 나와서 나머지로 다 정리하려고 했던 거고요. 이렇게 된다면 자이언트를 좀 도입시켜야 되는데 뒤쪽에 폭탄병 넣어야 되거든요. 아니 미니페카나 아니면 늦었습니다. 그냥 버리는 게 낫겠네요. 자이언트는 무사히 입성. 오, 투펀치, 방냉이, 미니페카 있네요. 한 두 대 정도? 응. 그렇죠? 자, 이것도 다시 한번 발키리로 어그로. 창고? 이거는 근데 폭탄병이 좀 늦은 것 같아요. 물론 발키리가 살아서 좋긴 했는데 만약에 발키리가 죽었으면은 이거는 조금 위험했을 수도 있어요. 자, 어그로 잘 끌었고 미니언으로 폭탄병 살아남았습니다. 자, 폭탄! 자, 여러분 뒤에서 자이언트 다시 가야죠. 상대가 이제 해골 군대가 있는 것도 알기 때문에. 자, 이거 미니페카 그 앞쪽에 발키리. 아, 이거 좀 늦은 것 같은데. 조금 늦었죠? 방금.
자, 발키리 다시 한번 활약 대활약 중. 자, 뒤에 폭탄병. 자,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탱커 라인이 됐어요. 자, 폭탄병 밀어주고 미니페카 밀어주고 폭탄병 딜. 자, fireball 17초 남았기 때문에 방어를 한 후에 다시 한번 fireball로 정리하겠다, 뭐 이런 느낌. 자, 폭탄병 상대가 때리지 못하는 곳에 폭탄병 넣어주고요. 자, 화살. 오, 상대방 화살 정말 잘 들어갔어요. 자, 미니페카, 예, 다시 한번 fireball 데미지 확인하고 꾹 누르시면은 그거의 데미지가 나옵니다. 143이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날려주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742점이 됐는데 다음 경기 보시죠. 빰빠라밤. 딱히 낼 게 없네요. 자이언트를 내서 가르기를 하네요 이제. 자, 이렇게 4, 한 칸 오른쪽에 내면은 이제 창걸리 오른쪽에 2개, 왼쪽에 1개 이렇게 가는데 상대방의 물량이 좋은 폭탄 타워를 들고 왔어요. 이제 폭탄 타워가 저 아레나에서 좋은 게 물량 덱을 가지고 왔을 때 저 폭탄 타워를 정리할 게 없습니다. 지상 유닛은 다 죽어요. 일단 미니언으로 정리를 했고, 막상 미니언을 <laughs> 쏘고 나니까 할 게 없어. 네, 저 바바리안이 나왔네요. 아레나 3에서 나오는 거. 이 친구는 이제 떨어진 거죠. 이제 바바리안의 그 fireball 쓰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좀 애매해요. 자이언트가 되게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다는 느낌이 강해서. 자, 폭탄병 자이언트 탱크 하면서 오죠. 자, 해골병사. 지금 폭탄병이 안 죽는 걸 찾고 있는 건데 다 한 방에 죽는 거라서 어그로 끌린 이후에 이제 너무 많이 맞았어요. 여기서 미니페카 너무 늦었어. 거의 그냥 빈사 상태까지 떨어졌거든요. 자이언트도 늦었죠. 엘릭서를 좀 많이 소모하다 보니까 여기서 한 대 정말 얻어맞은 게 컸죠. 자, 이렇게 된다면 좀 너무 많이 맞아서 역전이 좀 불가능할 것 같은데 자이언트가 계속 아무것도 못하고 죽고 있어요. 사실 대포 같은 게 있으면은 좀 굉장히 좀 쉽게 막을 수 있을 텐데 지금 여기 대포가 없거든요. 자, 발키리가 그래도 정리는 해놨는데, 자, 60초 남았습니다.
자이언트 미니 페카 없기 때문에 빨리 미니 페카 소환해줘야 되고, 저 미니언 소환해야죠. 뒤쪽에 있는 저거는 이제 폭탄벽으로 좀 잘라줘야 되는데 폭탄벽 잘 들어갔고요. 문제는 이제 발키리까지 잘 들어갔는데 요번 거 잘 막았어요. 근데 문제는 공격을 해야 되는데 폭탄 타워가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왼쪽을 좀 선택하는 것도, 아, fireball. 그 다음에 끝내겠다 뭐 이런 얘기인데, 자, 미니페카로 밀기. 근데 안 되죠. 이거 지금 왼쪽 밀겠다고 했는데 오른쪽 막 못 막아요. 이러면 원펀치. 이렇게 해서 엔젤이 아레나 2에서 한번 졌습니다. 아, 굉장히 좀 아쉽네요. 거기서 한 방 그냥 박살이 나가지고 굉장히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자, 갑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실수를 하면 좀 그게 좀 뼈아프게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니 페카, 특히 자이언트에 대한 미니 페카를 좀 준비를 해 놓으시는 게 이 저 아레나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그 자이언트를 빨리 처리 못하면 다 죽어요. 자, 다시 한번 가르기. 오른쪽에 두 개, 왼쪽에 한 개. 처음에는 이렇게 가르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미니 페카를 좀 찾아야겠죠. 아까 얘기한 듯이 미니 페카를 찾아야 저거를 좀 확실하게 좀 정리를 할 텐데, 자, 미니 페카까지 들어가면서 제가 볼 때는 이거, 예, 또 어그로 하나 끌어주고 자이언트 들어갈 만도 한데, 아니면 한번 보나요? 한번 보겠네요. 자, 오른쪽에 발키리 한 대 맞았지만 저는 미니 페카가 미리 때렸습니다. 창고블린 어그로. 이거 발키리까지 어그로 해야 돼요. 왜냐면 프린스가 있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발키리 어그로. 저 아레나에서 이제 프린스가 있다 하시면은 어그로만 할 줄 알면 꿀입니다. 왜냐면은 이제 엘릭스 이득을 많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프린스가 강력한 거는 이제 어그로를 잘 못 끌고 뚜까 맞으면은 엄청 아픈 건데, 자, 이러면은 이제 미니 페카를 넣어야 되는데 지금 애매하죠. 자, 이러면 조금 또 뚜까 맞습니다. 그래도 왼쪽에 우리도 자이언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 똑같이 들어갑니다. 발키리 정리되고요. 아, 3펀치. 네, 굉장히 좋습니다. 다시 한번 창고블린으로 어그로.
깔끔했고요. 상대는 134, fireball 한방이죠. 자, 자이언트 바로 미니페카로. 그렇죠. 잘하고 있어. 해골병사까지 좀 뒤에 좀 줘요. 뒤쪽에다가 미니언, 이거는, 네, 이거는 조금 실수로 보이죠. 사실 이제 클릭 미스가 난 건데, 하다가 이게 미스가 난 건데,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세요. 자, 이거 다시 한번 어그로 끌어야 됩니다. 네, 프린스. 오른쪽에서 왔는데 왼쪽까지 chain pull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땡기는 건데 그 체인으로 땡긴다 뭐 이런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자이언트 밀치기. 자이언트 밀치기. 저 아레나에서 좀 잘 통하는 것 중에 하나죠. 이렇게 밀면서 빨리빨리 자이언트를, 오 뭐야, 로켓 뭐야. 와우. 자, 지금 로켓 쐈기 때문에 거의 뭐 반폭이죠. 네, 파이어 들어가고요. 시간만 더 있었으면 3크라운까지 나올 수 있는 경기였네요. 로켓이라니. 자, 이렇게 해서 749점까지 도달을 했고요. 자, 계속해서 지금 똑같은 패턴, 자이언트 밀쳐내기, 밀어주기 뭐 요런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프린스는 해골병사, 그 다음에 고블린, 창고블린 이런 게 있으면 요런 걸로 chain pull 땡겨주기, 두 번 땡기기, 발키리로도 땡기기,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거 미니언으로 좀 개꿀 빨죠. 용어 선택이 좀 안 좋았나요? 어쨌든 미니언으로 효율적으로 제거를 좀 합시다. 자, 이거 폭탄병 하나 있으면 다 정리되는데 해골군대가 때리지 못하죠. 자, 자이언트 몸빵 좋습니다. 자, 아까 뭐라 그랬죠? 프린스 있으면 개꿀. 자, 해골병사. 상대는 5엘릭서인데 1엘릭서 플러스 2엘릭서, 3엘릭서로 효과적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프린스는. 상대 지금 오른쪽 난리 났거든요. 원펀치, 투펀치, 강냉이까지. 자, 미니 페카를 뽑았다는 건 여기 지금 크라운 향해 가겠다는 건데, 글쎄요, 굳이 미니 페카를 뽑아서 좀 약간 성급했죠, 이거는. 자, 상대 미니 페카. 자, 지금 어그로 끌 게 없어요. 폭탄병으로 끊었, 그렇죠. 해골병사까지. 아하, 아프죠, 아프죠, 아프죠. 어그로 실패했어요. 조금 더 빨리 했어야 되는데.
자, 이거는 이제 미니언 하나면 정리가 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데미지를 조금은 입는데 이 정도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프린스 다시 나오죠. 창고블린으로 어그로 게 없으면 그 이후에 발키리까지. 이거는 근데 너무 안정적으로 어그로를 끄네요. 이게 저 아레나에서는 조금 더 뒤쪽에서, 그러니까 더 끌면서 어그로를 끌 수가 있어요. 왜냐면 감전이라는 카드가 없기 때문에 창고블린이나 그 해골병사 같은 게 바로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전이 있을 때는 저렇게 좀 가까이서, 제가 이게 습관이라서 그런 건데 가까이서 어그로 끄는 게 맞는데 감전이 없을 때는 좀 더 멀리서 당겨도 돼요. 충분합니다. 아, 이거 창고블린 뒤쪽으로 당기기, 뒤쪽으로 당기기 굉장히 좋았죠. 자, 상대 프린스 미니언 막을 거 없고요, 상대. 자, 이렇게 된다면 자이언트 2마리, 미니페카까지. 자, 왼쪽 굉장히 fireball 안 되거든, 아니라거든요. 자, 발키리 같은 경우에는 해골병사로, 아, 다시 뒤로 당겨버리기. <laughs> 발키리 뒤로 당겨지면서 왼쪽은 일단 부셔졌고요. 이렇게 된다면 뭐 거의 끝났죠. 자, 발키리로 막아주면서 프린스, 아, 네, 뒤쪽으로 당겨버리기 굉장히 좋습니다. 뒤로 당기기. <laughs> 이렇게 상대방 진영에 소환을 하면서 뒤쪽으로 유닛을 끌고 가주는 플레이도 나쁘지 않고요. 자이언트로 어그로 끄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779점. 자, 한 번 남았네요. 한 번 갑니다. 어우, 여러분들 바바리안의 경기장, 물론 아직 들어오진 않았지만 상대방이 바바리안의 경기장이네요. 자, 이제 6레벨이 좀 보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상대가 조금 더 높겠죠? 아무래도 아까부터 중간부터는 저보다 레벨이 높은 애들이 많이 나왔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 스펙으로도 충분히 충분히 아레나 3 갈 수 있고 아레나 4 갈 수 있습니다. 자, 상대 베이비 드래곤을 꺼냈는데 일단 저거는 좀 맞아줘야 돼요. 창고블린을 좀 소환을 해서 어그로가 타워에 끌리면은, 네, 그렇죠. 바로 소환하는 게 좀 좋았을 텐데 굳이 두 대를 맞았네요. 자, 미니페카로 한번 썰어버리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바바리안은 발키리로 좀 막아주는 게 좋겠죠. 뭐 바바리안의 카운터라고 하면은 fireball 아니면은 뭐 다크 프린스, 뭐 요쪽 발키리 요 정도가 있겠는데, 자, 일단은 자이언트가 녹았습니다.
자, 일단은 뭐 있는 거 없는 거 다 소환하면서 지금 막고 있어요. 예, 다 막았고, 문제는 베이비 드래곤이에요. 예, 광역기기 때문에 데미지가 약하지, 그러니까 강하진 않은데 그 체력이 낮은 애들한테 광역으로 잘 들어가서 물량deck에 좀 잘 막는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자, 밀어주기. 자, 지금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Oh my god. 좀 무리하게 공격하다가 난리 났죠. 울었죠. 예. 상대도 문제는 왼쪽을 막을 게 없긴 한데 프린스가 찌르는 게 더 아파요. 어우, 예, 굉장히 아프죠. 자, 지금 56이 남았기 때문에 상대는 364, 300, 294. 이거는 솔직히 창고블린을 아꼈으면 죽지 않았어요. 혹시라도 맞을까봐 이거 해골병사 어그로 하는 거고. 자, 근데 왼쪽 먼저 뽀개 갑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맞으면, 원래 사람이 한번 맞으면 좀 잘 알게 된다고 이렇게 어그로 미리 끌어주고 이거 딱 제거해주는 모습. 이제는 발키리를 확실히 탱으로 세워주고 나는 맞지 않겠다라는 그 집념이 보이죠. 이거 이제 폭탄병으로 정리하면 돼요. 예, 폭탄병으로 발키리도 좋지만 폭탄병이 있기 때문에 자이언트는 그냥 뭐 녹아내리고요. 예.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미니 페카까지 있으면 자이언트 금방 녹겠죠. 예, 안녕. 자, 베이비 드래곤을 처치해야 되는데 발키리 탱하고 있을 때 뒤쪽에 창고블린 그리고 뭐 미니언 같이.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프린스로 한 대 맞은 거 빼고는 거의 괜찮았고 상대를 이기게 되네요. 뭐야? 아, 예. <laughs> 나 이긴 줄 알았는데. 예. 자, 이렇게 된다면 상대가 아까 거기 그 번개에 엘릭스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미니페카를 좀 막, 예, 발키리도 힘들어요. 이제 fireball 들어가면 22. 이러면 이제 fireball 하나 찾으면 끝났죠. 굳이 저기 자이언트를 사실 할 필요가 없었는데 자이언트를 저쪽에다 했어도 됐거든요. 중간에. 자, 이거 프린스는 막아야죠. 미니 페카로 막아주면서 창고블린 어그로 fireball. 깜짝 서프라이즈네. 자, 이렇게 해서 바바리안으로, 네, 여기 제가 일시정지 시켜드릴게요. 바바리안.
오게 되었습니다. 감격이네요. 감격도 감격이야. 자, 이렇게 해서 809점 아레나 3에 입성하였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사용한 덱은 요 덱이고요. 확실히 이 덱, 오야오 오야오, 네, 올려드릴게요. 이 덱이 이제 저보다 상대가 더 센 사람도 있었는데 요 정도는 여러분들 만들 수 있잖아요. 이제 800점을 넘어서 809점, 뭐 아레나 3까지 오는데 무난했고 중간에 한 판 지기는 했는데 뭐 그건 제가 미스 플레이를 해서 진 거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이 스펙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뭐 고블린 넣으셔도 되고요. 뭐 미니언도 있을 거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아레나 2에서 3으로 가는 덱은 폭탄병과 발키리 그리고 자이언트를 탱을 하고 미니 페카로 약간 밀어주는, 폭탄병은 딜을 하고 미니언과 미니 페카로 밀어주는 그런 플레이가 가장 중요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레나 3이 되었고요. 여러분들 이제 아레나 3에서 4로 업그레이드 시켜줄 덱들은 다음 시간에 나옵니다. 다음 시간이라고 해도 오늘 나옵니다. 사실상 오늘 일요일인데 제가 영상을 일요일에 이제 아레나 2하고 3 가는 거를 다 올려드릴 건데, 아, 이거 굉장히 꿀팁 아닙니까? 주말에 아레나 4까지 그냥 슝 하고 갈 수 있는 꿀꿀꿀 꿀팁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고요. 이제 이거 이후에는 이제 로얄의 정석이 좀 나오고 조금씩 나오면서 왕초보도 다시 볼 수 있는 그런 게 나오고, 그 이후에 이제 로얄의 정석이 쭉 다 나와서 모든 개념을 설명한 후에 아레나 5로 가는 덱, 6으로 가는 덱, 7로 가는 덱, 8로 가는 덱 제가 다 플레이를 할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쭉쭉쭉 올라가는 방송 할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따라오세요. 그래서 이 코너 이름이 형만 믿어 아니겠습니까? <laughs> 형만 믿어 아레나 8 만들어줄게. 일단은 이 코너는 아레나 4 만들어줄게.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전부 아레나 4 만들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아레나 3에서 봬요.